할렐루야. 오늘도 기가 막힌 새벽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인간은 보통 이십 대까지 폭풍처럼 자라다가 그 이후로는 거의 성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아지면 오히려 키가 줄어들어 가는 것이 대부분이지요. 그런데 신앙도 그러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어느 한순간 뜨겁게 불타오르다가 점점 그 신앙의 진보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때때로 신앙이 진보를 보이기는커녕 퇴보에 퇴보를 거듭하는 경우들을 종종 만나보게 됩니다. 인간은 육체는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영적인 여정에 있어서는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의 말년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좇아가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한 것이지요. 우리를 의롭게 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거룩하게, 즉 성화되고 또한 궁극적으로는 영화로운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하듯이 우리가 아직 다다르지 못한 믿음의 여정의 궁극적인 목표는 흠이 없고 거룩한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후서의 결론 부분에서 동일한 소망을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흠이 없는 것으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의 인생 자체가 흠투성이입니다. 흠이 있는 인생인 것이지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을 뿐만 아니라 그 원죄로 인하여서 우리는 늘 자범죄를, 자범죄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루에도 열두 번씩 마음으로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때로 그 마음으로 지은 죄들이 마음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행동으로 나타날 때도 종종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십자가의 은혜, 대속의 은혜, 보혈의 은혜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칭의, 즉 의롭지 않지만 의롭다 칭함을 받는 그런 삶을 얻게 되었습니다. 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완벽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직 십자가 안에서만 흠이 없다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로 출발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그를 아는 지식으로 거룩하게, 거룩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를 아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지식이나 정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의 알다라고 하는 것은 깊은 인격적인 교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성장하고 성숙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계십니까? 멈추지 말고 경건의 훈련을 하는 오늘 하루 삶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 살, 삶의 모든 것들이 경건의 훈련이 되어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나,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어느덧 우리의 믿음이 멈춰서 있습니다. 퇴보해 가는 과정 속에 있기도 합니다. 다시 우리로 하여금 은혜 가운데 바로 서게 하여 주옵시고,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을 닮아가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속에서 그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